자, 그렇다면 이 지역 소멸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요, 미국의 아마존이나 여러, 어, 북 리뷰를 하는 사이트에서 다른 사람들은 이 책을 어떻게 읽었는지를, 어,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고향 도시에 대한 구절에 주목했고요. 그리고 그 도, 고향 도시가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고 우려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뻐하는 모습들을 보게 됐습니다. 저는 바로 도시가 발달하는 가장 큰 원동력은 애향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걸 실증적으로 보여준 증거도 있는데요. 바로 시애틀의 변천사입니다. 시애틀은 이십 세기 초만 하더라도 산림 벌목업과 광업이 주력 산업이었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을 경험하고 난 뒤에는 군수산업의 메카 도시가 됐었고요. 보잉사의 항공 제조 정비업이 시애틀을 대표하는 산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태평양 해군 기지가 위치하고 있는 곳이 시애틀이었죠. 그렇게 군사도시 형태 비슷하게 바뀌었던 것이 시애틀인데요. 자, 그런데 최근 시애틀 우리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있습니까? 시애틀은 글로벌 아이티 혁신 기업의 허브 도시가 됐습니다. 엠에스의 본사가 시애틀에 있고요. 아마존의 본사도 시애틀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베이, 페이스북의 여러 지사들이 시애틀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그럼 시애틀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아이티 최첨단 허브 도시로 탈바꿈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두 청년들 때문입니다. 바로 빌 게이츠와 폴 앨런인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설립한 두 청년의 고향이 시애틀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 청년들은요, 마이크로소프트를 처음 설립한 곳은 뉴멕시코 지역에 있는 앨버커키라는 동네입니다. 이 앨버커키에서 처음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한 두 청년은 불과 몇 년 안 돼서 사업이 크게 번창했습니다. 갑자기 몇백 명에 달하는 종업원을 둬야 될 회사로 커지게 되니까 새로운 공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 두 청년은 우리가 어차피 백년지 대계를 설정을 해야 된다면 어렸을 적 뛰놀았던 그 고향으로 가자라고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두 청년은요, 앨버커키에서 무려 이천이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시애틀로 회사 본사를 이전하는데요. 사실 산업적인 관점에서는 그 당시 시애틀로 갈 이유가 전혀 없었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지에서 당시 시애틀을 절망의 도시라고 표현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에서 일자리를 찾아 다른 지역으로 이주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중고 가전제품을 가장 손쉽게 살 수 있는 동네가 시애틀이라고 표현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지자체 최초로 파산한 디트로이트 다음으로 두 번째로 파산할 도시는 아마 시애틀일 것이다 라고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시애틀은 점점 미래지향적으로 승승장구하는 도시가 결코 아니었고요. 단지 이 두 청년이 이렇게 몰락해 가고 있는 도시를 선택했던 이유는 두 사람의 고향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뒤로 어떻게 됐을까요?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전 세계 최고의 알앤디 인력만 내부에 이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전 세계 최고의 아이티 전문 회사로 거듭납니다. 시애틀을 거점으로요. 그리고 났더니 다시 십수년 지난 뒤에 뉴요커 한 명이 나도 이제 직장 생활을 접고 새로운 아이티 창업을 해봐야겠다. 어디 가면 아이티 인력을 많이 구할 수 있을까? 아, 그런데 시애틀이 이제 아이티 인력이 제일 많은 곳이구나. 바로 이런 생각을 갖고 뉴욕에서 시애틀로 찾아간 사람이 하나 있죠. 바로 아마존의 설립자인 베조스입니다. 다시 십수년이 지나서 보스턴 지역에서 에스엔에스 사이트를 바탕으로 또다시 창업을 꿈꿨던 한 청년이 이제 아이티 인력을 잘 수급받을 수 있는 동네로 찾아가야겠다 해서 바로 페이스북이 또 시애틀로 찾아오게 된 것이죠. 자, 아마존을 불러들이는 힘, 페이스북을 불러들였던 힘, 이 모든 힘의 원천은 결국 저 두 청년의 애향심이었던 것입니다.